시작할까요? 다니고 싶은 학교는 어떤 학교예요?
어, 친구들이 화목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
배우려고.
배우려고? 뭘?
음, 공부하고 같이 어, 놀고 같이 학교 다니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음. 아,
게임도 과학에 관한 리뷰 게임도 하고 테스트가 왔을 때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주고 노트가 없는 친구들한테 노트를 선물로 기부할 거예요.
아, 그러면 선생님 주는 게 아니라 친구가 노트 필기해서 또, 또 다른 친구한테 보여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 그럼 선생님은 뭐예요?
저요?
네.
음, 좀 애들 하는 것도 봐가면서 조금 저도 공부도 하고 애들한테 더 좋은 걸 가르쳐 줄 거예요.
아.